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너는 내 자녀다 말씀하시고 또 우리를 첫 시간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도 살아갈 때에 나의 생각과 경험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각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란 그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 안에 자존심과 고집과 불순종은 죽고 오직 주님의 그 생명만이, 복음만이 드러나고 일하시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재정적으로 고통을 통과하고 있고 또 건강상에 어려움 있는 분들, 하나님 특별히 긍휼히 여겨 주시어서 그 문제를 끌어안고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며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심을 각자가 체험하는 복된 이 가을과 남은 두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수능 치르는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취업과 결혼을 준비하는 자녀들, 또 군생활하며 유학 중인 자녀들, 하나님께서 늘 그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고 손으로 붙잡아 주시어서 우리 부모의 기도를 통해 자녀가 하늘의 복을 경험하는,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 장입니다. 사백오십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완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성경 말씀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입니다. 역대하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 모든 일 후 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 왕 느고가 유브라데 강 강가에 갈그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야가 나가서 방비하였더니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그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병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조상들의 묘실에 장사되니라. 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야를 슬퍼하고 요시야의 남은 사적과 여호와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은 멈출 줄 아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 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최근에 우리가 함께 살피고 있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았던 요시야 왕의 마지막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상을 제거하고 성전을 깨끗하게 했으며 또 잃어버렸던 유월절을 회복한 신실한 영적인 개혁자였죠. 그런데 그렇게 믿음으로 살던 요시야가 전쟁에 나갔다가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십삼 절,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보니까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활 쏘는 자가 요시야 왕을 쏘니라. 이 활을 맞고 요시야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하나님께 충성했던 사람이 왜 이런 죽음을 맞이했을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 번 더 요시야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애굽의 왕 느고가 앗수르를 돕기 위해서 유브라데 강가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시야가 그 길을 막으려 했죠. 그러자 이십일 절을 보면 느고가 요시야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너는 나를 대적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나를 속히 가게 하셨다. 그런데 요시야 왕은 아닌 척 변장을 하고 전쟁터에 나갔다가 화살을 맞아 죽게 되죠. 그런데 이 부분이 조금은 난해한 것이 이런 질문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느고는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고 애굽의 왕인데, 애굽은 이방신들을 섬기는 나라고 왕도 그랬을 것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계시를 받을 수 있으며 그리고 그의 계시대로 요시야에게 죽음이 찾아올 수 있는가? 저도 그냥 문자적으로만 이렇게 읽기에는 조금은 궁금하고 또 조금, 어, 살펴볼 부분이 있어서 여러 가지 주석들을 찾아보고 정리한 것은 크게는 두 가지인데요. 이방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계시가 직접 임할 수도 있다. 성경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이고, 또 한 부분은 느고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정확하게 인식했다기보다는 자신의 군사적인 목적을 정당화해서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을 수 있지만, 역대기 저자는 느고의 표현을 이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그 통로와 또 도구로서 하나님이 그를 쓰셨을 것이다. 마치 여러분 잘 아시는 페르시아 왕 이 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서 해방시키시고 또 그들의 기도대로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셨던, 결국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보이는 것이다. 이렇게 신학적 입장을 또 반영하는 그런 이제 주석들도 있었습니다. 그 결국 이 본문은 쉽게 말하면 느고가 중심이 아니라 요시야가 단순히 군사적인 판단을 잘못해서 나갔다가 죽음을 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자신의 판단과 고집으로 나아간 그 결과라는 신학적인 경고가 함께 담겨져 있는 것이죠. 요시야는 우리가 며칠 동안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열심도 있었어요. 그 열심이 하나님을 향한 것이든지 국가를 향한 것이든지 그는 그런 열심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그 열심이 하나님을 앞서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그 열심이 하나님 말씀보다 더 앞서갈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이 절을 보면 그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신의 판단으로 그 결과를 맞이했다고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은 곳곳에서 자주 강조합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을 보니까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어떤 인생의 길은, 어떤 판단과 결정은 지금 내가 볼 때는 이게 더 바른 것 같고 옳은 것 같지만 내 생각과 내 경험에 바르고 옳은가 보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이 이것을 바르다 옳다 인정하시는가 그렇지 않은가 아니겠습니까? 많은 경우에 저를 포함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말씀에 나의 삶을 맞추기보다는 나의 원하는 바에 하나님 말씀을 끼워 맞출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마치 지난주 가을 부흥회 때 강원도 목사님이 설교 중에 하셨던 표현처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성경이 말한 것은 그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듣고 싶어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이 인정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신정가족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이 멈추라 하실 때 멈추는 것이 세상에서 싸워서 이기는 것 같은 것보다 더 큰 영적인 승리인 줄 믿습니다. 내 힘으로 세상에서 이겼다, 그 성취감도 중요할지 모르겠지만 그것보다 오늘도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 그것이 우리 인생에 그리고 하나님께도 더 나은 것이죠. 오늘 설교 제목처럼 멈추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나의 열심으로 하나님보다 앞서가거나 사람들을 판단하거나 그리고 내 뜻대로 뭐가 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먼저 묻고 또 하나님께 길을 맡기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내 생각보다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시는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시야는 이렇게 화살에 맞아서 죽었지만 백성들은 그를 위해서 깊이 슬퍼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그를 위해 애가 눈물의 노래를 지었다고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죠. 다행히도 하나님은 요시야의 그 한순간의 실수로 그의 인생 전체를 평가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했고 이 나라를 말씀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애썼는지를 하나님께서는 기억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오늘 하루 우리가 하는 실수, 그 한 번의 실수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다면 참으로 송구하고 안타까운 일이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가 실수했으나 회개하고 돌이킬 때에 용서하시고 일으켜 세우시고 지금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또 매주 매일 또 교회 공동체를 위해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보고 계신 것입니다. 한 페이지 한 장으로 평가하고 판단하시는 것이 아니라 한 권의 책으로 이루어지는 여러분의 삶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의 삶을 견인해 나가시는 것이죠. 돌아오는 자를 다시 일으키시고 은혜로 회복시키신 하나님을 우리가 이 아침에 동일하게 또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요시야의 마지막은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을 줍니다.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시작하기 전에 항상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물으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내 열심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순종이며 그렇게 때로는 멈추는 지혜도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실패와 실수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여전히 나를 붙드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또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순종의 삶을 선택하는 영적인 지혜가 있는 여러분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시간 기도할 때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위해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나의 열심이 하나님보다 앞설 때가 있다면 멈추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도 함께 기도하시고요. 아까도 기도한 바처럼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 수험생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에게 지혜와 건강과 끈기와 무엇보다 믿음을 주시기를, 취업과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또 부모의 기대와는 조금은 다르게 멈춰 있거나 방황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자녀들 혹 있다면 하나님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에 군생활하는 자녀들과 또 멀리서 유학하거나 또 직장생활하는 자녀를 위해서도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를 심었으면 좋겠고요. 또 이어질 이웃사랑 프로젝트를 위해서도 함께 지난주 받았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은 실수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끝나지 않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때로는 실수하고 실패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요시야의 삶을 사람들에게 또 아름답게 기억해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